앉아있어. 음. 어, 이걸 해도 본인이 못 따라올 거예요. <clears throat> 자, 요거 또 이시 측정하는 거 보면, 이게 여기 몇 번 밭이에요?
이십일 번.
어디? 자, 이 점 일, 이 시는 지금 좋거든요.
예.
비료량이 지금 상당히 좋은 거예요.
아, 그렇죠.
예, 수분이 좀 부족해. 함수량을 기록하라고. 여기 그 삼십오에서 저 사진을 찍어보는 거예요.
예.
이 시는 이 점 공을 맞, 이 점 일육을 맞췄다면 비료량이 지금 상당히 많아요. 요 지금 정, 금방 심은 겁니까? 어떤 겁니까?
금방 심은 거 앞에 이거. 예, 앞에 금방 심은 건 맞네.
아, 요, 요.
금방 심은 건.
예. 그럼 지금 이거 저 밑비료를 몇 개였죠? 요게.
비료는 그렇게 많이 넣은 편이 아니에요. 화학 비료는. 복합, 그, 저, 저, 어, 단 한 번 비료하고,
예.
어, 거기에 한 동에 한 반포 정도 들어갔을 겁니다. 단 한 번이.
이게 몇 평이죠?
그게 거의 보자 육십칠 미터니까 백 미터가 이백 평 아닙니까?
예.
육십칠 미터 하면은 한 백 한 사십 평? 백 한, 한 나오는 오십 평 가까이, 아니다, 백사십 평. 사, 오, 이십. 사, 오, 이십, 사.
백이십 평? 삼십 평? 백이십 평?
계산기 들어봐야겠습니다. 이거 머리 버터가 안 돌아가네요.
음, 어, 백, 에, 예, 에,
백 미터가 이백 평이니까
예.
육십칠 곱하기 이백. 백삼십사 평.
그렇죠.
백삼십 평 정도.
근데 백삼십사 평요.
한 동에 약 백삼십. 네.
백삼십사 평이면 한 동이 백삼십사 평에 그 비료 들어간 양이
단 한 번이 한 반포 정도.
단 한 번이 십 킬로그램.
반포죠. 예.
그 다음에 다른 건요.
그 다음에 일반 복합 비료.
어, 복비.
예. 그게 한 육 킬로그램나, 육, 육 킬로그램 정도, 육, 칠 킬로그램 정도.
예. 그 다음에,
그 다음에 그 염화가리.
아, 예, 예.
염화가리가 한 삼 킬로그램 정도씩 들어갔나? 그 다음에 유박.
예.
유박이 보자. 여덟 포. 이십 킬로그램짜리 여덟 포. 그 다음에 미생물 살포가, 어, 삼 회.
예, 그게 답니다. 고래 보면 비슷합니다.
어, 지금 이거로서는 이 시가 전 작물이 뭘 했는지 몰라도 이 시가 지금 상당히 높거든요.
예.
요거 이어가지고 지금 이 시가 나올 단계는 아니라는 거죠. 에, 요거 다 해보니까 이십 킬로그램밖에 안 된다는 거죠.
예.
이십 킬로그램가 이 시가 이 정도 나올 수가 없어요.
예.
그 지금 비료량이 많아서 지금 잎이 감은 거예요.
아, 참, 용성인비 빠졌네.
용성이 얼마나 들어갔어요?
용성인비가 근, 한 삼분의 이 포, 한 십 한 일, 이 킬로그램. 십 한 일, 이 킬로그램.
아,
용성인비 십일, 이 킬로그램. 그 다음 석회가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들어갔어요. 소석회. 석회, 생석회 있고 소석회 있는데, 소석회가 한, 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씩 들어갔어요. 예, 그, 예.
이, 이게 다네.
그러면 다시 십 분 되더라고요.
그러면 저 약 삼십 킬로그램가 들어갔거든요.
예.
삼십 킬로그램 들어가갖고 이게 비료가 이 시가 올라갈 양은 아니라 이 점 그 이 점 일이라는 수치는 어, 음, 네 포, 두, 네 포, 네 포, 두 포, 두 포, 네 포 정도 양 들어가야 되거든요. 네 포는 팔십 킬로그램 들어가야 되는데 얘가 지금 총 삼십 킬로그램밖에 안 돼요.
오십 킬로그램 이제 다른 데서 왔다는 얘기예요.
아니요, 그런 양인데, 에, 여기 다른 데서 어떤 영양물질이 있든지 그 전작기에 남아있든지 그렇다는 거예요. 전작기는 앞에는 뭐였죠?
전자기 그게 아마 무하고 다 쪽파.
아, 아, 예, 거기서 비료가 넘어왔구나. 앞에 작기에서 비료가 넘어왔다고. 측정을 안 해서 그때는 수치가 없죠. 지금 요, 요게 그 동일한 동입니까, 까지가?
다 다릅니다. 한 동, 한 동, 한 동, 다섯 동. 다, 까, 다 따가왔습니다.
다 동일한. 예, 그러면 요거 또 다시 한번 재봐요. 요거 이제 측정했죠. 자, 됐죠.
세 번째는 뭐지요? 비료하고.
온, 그건 저 온도니까 그건 크게 관계 예.
아, 아, 현재 온도.
많이 남네요.
예, 이게 여기는 지금 일 점 팔밖에 이식이 안 되잖아요. 일 점 구 정도 나오죠. 수분이 지금 상당히 부족해요. 함수량이 많이 부족해요. 삼십오 정도 나와야 되는데 수분이 상당히 부족해요.
그러니까 여기 이제 흙든 위치가 뿌리 가까이 한 거는 수분이 많고 조금 떨어진 거는 수분이, 그러니까 제가 깜짝 놀랐다는 그런데 아까 분소수가 이래요.
예. 예. 예.
나무 바로 한 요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가 이렇게 분소, 저, 저 관소수가 들어가는데 바로 밑에 간 거는 수분이 축축한 편이고 요 조금만 떨어져도 수분이 없더라는 게 이 땅이 토질이 이래가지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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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분이 지금 상당히 부족해요.
예, 그래서 이걸 지금 어떻게 보완해야 될지 지금 저, 저 사장님 이제, 이제 말씀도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측정을, 예, 이게 이 시도 이거는 저 이 시가 그래 딸리진 않아요. 지금 전체가 이 시가 부족해서 농사가 안 된 게 아니고 이 시 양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지금 그 함수량이 부족해요. 함수량이 부족하고 저
오늘 좀 본래 물을 좀 펐어야 되는데 못 펐어요.
예, 함수량이 많이 부족해요.
제가 그만큼 좀 미리 해드리고 해드리면 좋겠네요.
아니, 그 저지는 이제 서둘 필요 없잖아요. 서둘 필요 없다고. 지금 되니까.
음, 형편없이 떨어지네.
시행땅을 파는데
그게 맞을지도 몰라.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판 데도 있고 가까이 판 데도 있고.
로타리 치는 비료가 있어야 되거든요. 비료 없어요.
거의 생당 수준이라고요.
시행땅이 비료 없어요. 어, 지금 이것도 수분이 함수량 부족하고, 이건 이 시가 어, 영 점, 예, 이거는, 이거는 지금 오이가 그, 그냥 기운이 뚝 딸리죠.
육삼이면 뭐 형편없다는 얘기네.
바로 기운이 뚝 딸리게 돼 있어요. 이 밭에서는 얼마 안 가서 힘이 뚝 딸린다는 거죠. 비료량이 전혀 안 받쳐지는 거죠. 이게 저 작물 어떤가 전작기 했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져요. 뭘 먹었냐에 따라 다르다.
그렇죠.
비료가 없어요, 얘는.
이게 이제 자기 가까이에 떠와야 흙이 정밀 정확도가 많은데 멀리 떠버렸다.
예. 문제가 많은 게 아까 그 분소수 물이 관소수가 물이 제대로 안 가고요.
예.
그래서 뿌리가 그쪽에 없더라고, 땅을 파보니까.
요건 봐. 이, 요건 또 이십, 이 점 일 나오잖아요. 요 수분도 많고, 수분도 많고.
그 가까이 패는 건 그렇고 조금 떨어진 건 영 아니라는 얘기예요.
예.
그 결과적으로.
음, 분소수 이을 때 뭐 다른 거 이은 거 있어요?
없습니다. 아니 그 관주용 비료 그중 외에는 없어요.
그래, 그게 들어간 거죠.
예.
그게 들어가서 이시를 차지한 건데, 밭 관리에서는 지금 아주 잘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. 밭 관리에서는 이시량이 없는 관리법을 하고 있다는 거죠. 밭 조성할 때는 비료가 없는 조성을 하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자, 요거 됐고, 그 다음에
요걸 안 빼뜨렸네요.
다 했어. 우리 또 뺐어요.
아, 가운데 거 빼뜨렸어요.
오케이. 지금 어, 뭘 잘못하고 있냐면 기비량을 안 쓰고 있는 거예요.
예.
기비를 이어줘야 농사가 기본이 수월한데 기비 사용법을 모른다는 거죠. 비, 비료 사용법도 모르고.
그러네. <laughs> 죄송합니다.
이제 <clears throat> 이제 공부 조금 하면 깜짝 놀랄 거예요. <clears throat> 이 비료량이라는 거는 꼭 농사에 필요한 건데 비료를 모르고 있잖아요.
예.
어, 관수 비료를 줬기 때문에 이시가 올라갔다는 거죠.
예, 맞아요.
관수 비료를 안 준 건 지금 비료 완전히 떨어져 버렸잖아요.
예, 맞아요.
아, 이거, 이것도 비료 먹은 거예요. 다시 한번. 비료 먹은 거는, 어, 이것도 비료 떨어지는 거예요. 아니, 가, 가만히 있어요. 아, 일 점 팔이에요. 요 비료 수치. 수분량은 적어.
예.
이십오, 이 정도인 것은 물 빠짐이 좋기 때문에 비료 농사 잘 지을 수 있는 땅이거든요. 환경이.
예, 예. 안 그래도 저도 그걸, 거, 거기에, 거기,
아마, 아무, 앞, 앞, 앞에, 앞에 주인이 뭐라 그랬냐면, 이거는 분명히, 이건 농사 아무거나 해도 잘 된다 했어요.
예, 예, 맞아요. 그 얘기 했습니다.
아무거나 해도 잘 되는 환경이에요, 이거.
예, 예, 그 얘기.
본인이 지금 농사는 못, 저, 뭘 몰라고 못해서 그렇지.
예, 예, 맞아요.
앞에 주인이 분명히 이 땅은 뭐를 심으면 잘 된다 해요.
뭘 예,
이거 이 사람은 그냥 뭐, 침도 안 받아도 잘 된다 했을 거예요. 그죠?
예.
이거 뭐, 아무거나 해도 잘 된다 했는데, 못한 거는 이게 너무 이제 경험이 부족하고 방법을 몰라서 안 되는 거지. 그죠?
네, 맞습니다.
전체 평균치는 거의 비슷해. 관리법이 비슷하니까, 어, 이것도 일 점 오 정도 나오네. 이 수분이 많이 부족해.
다, 다 부족하네.
예. 그 이제 이 측정기를 측정해가지고 기본 이식값이 이게 제대로 들쑥날쑥하니까 이걸 하여튼 뭔가 조금 찾아야 되겠어. 이식값을. 아, 이것도 일 점 팔이에요. 일 점 팔로 보면 되죠. 그 일 점 팔 이상이거든요. 지금 평균치가 보나마나 이제, 이제 답은 나왔죠.
예.
이게 더 측정할 필요 없던데.
예, 예. 제가 그래, 그래서 처음에 분명히.